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흥아해운입니다. 흥아해운. 자, 이 흥아해운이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에 조금 이제 편승을 못하면서 지금 주가가 계속적으로 조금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우리 흥아해운 주주분들 조금 많이 마음이 좀 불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우선적으로 지금 제가 현재 이 수급 그리고 이 재료, 그 밖에 이제 보조 지표에 대한 시그널, 자, 이 모든 것들을 한번 점검해 본 결과 지금 시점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인 시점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요, 절대 매도를 하시기보다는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 전략 잡아가는지에 따라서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말만 제가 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가능한지 오늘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첫 번째, 지금 현재 시장 분위기 자체가 이제 뭐 반도체 아니면은 가지가 않는 시장이었죠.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 반도체 종목들이 조금 많이 과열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이 상승을 하다가 한 차례 조정이 나오는 시기에 다시 이 개별주들로 수급이 몰릴 수가 있다라는 게 첫 번째 저에 대한 개인적인 관점이고요. 자, 그 밖에 저는 일단은 수급 주체가 어떻게 지금 들어와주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편입니다. 자, 지금 이제 흥아해운의 실질적인 투자자별 동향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지금 어쨌든 간에 최근 들어서 지금 이렇게 외국인들이 조금씩 물량이 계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도 지금 중간에 이렇게 외국인 물량이 들어와주고 있죠. 네, 저는 이런 시점이 연기금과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속적으로 순매수량이 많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관심을 지금부터 가져보면은 추세의 변곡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점이지 않나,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당일날 체결 분석창을 제가 한번 봤더니요. 지금 이게 오늘 보시게 되면 체결 금액, 그러니까 매수와 매도의 체결 금액이 나와 있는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 보시면은 이 매도 체결량과 매수 체결량이 나오는데 결과적으로 매수 체결량이 조금 더 우위에 있어요. 자, 34만 7천 주하고 매도 물량 같은 경우에는 25만 6천 주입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대략적으로 한 10만 주가량 더 지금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체결되는 금액량을 보니까는 자, 3천 이하, 그러니까는 3천만 원 이하이지만은 1천만 원 이상의 금액이 실질적으로 5건 정도 더 많은 가격, 평균 가격인 2,400원 정도 구간대에서 매집이 들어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누군가는 어쨌든 1,000만 원 이상, 그러니까 3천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서 5건 정도 되는 금액을 더 매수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러한 시점에서 지금 현재 차트는 어떻습니까? 자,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음봉을 가리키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오히려 지금 저점 매수가 이 외국인들 물량으로서 들어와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구체적인 이 수급 분석에 대한 내용도 제가 간단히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또 준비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바로 이 흥아해운의 투자 전략 보고서를 제가 하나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투자 전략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흔히 우리가 지금 이제 앞으로 이제 뭐 해운 산업주들이 사실상 앞으로 이제 매출이 증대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 다들 알고 있으실 거예요. 이 홍해발 리스크 관련해 가지고 지금 앞으로 운임료가 2배 이상 상승을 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해운주들은 이 잠정적인 매출 추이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구체적인 내용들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노출 예정인 공시 1개와 이슈 2가지를 같이 추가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수급적인 부분들을 말씀드렸는데 이 매물대의 집중 구간대를 제가 분석을 해서 목표가를 설정을 해뒀고요. 이 목표가를 설정한 시점까지 홀딩을 하시다가 이 매도 신호 검색기에서 이제 매도 신호가 나오면은 그때 매도하시라고 제가 특별히 매도 신호 검색기를 현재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안에 넣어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내용들 우리 흥아해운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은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내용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세 가지에 대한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대응 전략을 세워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내용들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제가 전달 드리는 내용이고요. 010-5765-2186으로 흥아해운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영상 마무리하는 즉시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지금 이 흥아해운의 투자 전략 보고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흥아해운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알아봤는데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조금은 일반적인 차트하고 다르다는 거를 아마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어떤 부분에 차이가 있느냐? 지금 중간중간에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는 어떤 게 나와 있죠? 이렇게 빨간색 화살 표시가 중간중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 인근에서는 이렇게 파란색 화살 표시가 나와 있고요. 자, 이런 부분들이 뭐냐면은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었던 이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라는 거예요. 자, 이게 뭐 무조건적으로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보다 우리가 어떤 자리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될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하나의 시그널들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실제로 투자하시는 분들, 우리가 최고점에는 못 팔다 하더라도 어쨌든 어깨 부근에서는 팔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보조 지표 신호 검색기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꾸준하게 연구해 본 결과 어쨌든 혹시나라도 계속적으로 홀딩을 해서 저점 매도를 하는 그런 상황을 막기 위해서 추세가 무너지는 시그널 직전에 신호가 나올 수 있도록 제가 설정하는 방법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주식을 그렇게 어렵게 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자기만의 수신호 차트를 만들어서 매도 신호가 나오면은 그냥 매도를 하고 나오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대한 설정 방법 혹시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자, 010 몇 번이죠? 자, 5765-2186 번호로, 자, 구독자 인증, 자, 구독자 인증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나 정말 수익 간절하게 만들어 보고 싶다. 자, 간절하다라는 키워드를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이 흥아해운이 나오는 수신호, 이런 매수 매도 시그널에 대한 차트 설정법에 대한 부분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5765-2186으로 바로 간절하다라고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흥아해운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조금 특별히 준비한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만 제가 오늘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정말 왕대박이 날 수 있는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자, 긴 시간 아니고요. 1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